핑키는 화를 자주 내는 편입니다. 누구나 화를 낼 수 있지만 문제는 화가 나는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이날도 그런 날이었습니다. 핑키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화가 났습니다. 핑키는 씩씩거리면서 아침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 동생들은 핑키의 눈치를 살폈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무무가 그만 크게 하품을 하고 말았습니다. 핑키는 식탁을 내리치더니 자리를 박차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조용한 곳으로 갔습니다. 의자에 앉아 창밖을 바라보고 있으니 마음이 진정이 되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잠시. 창문 밖으로 무언가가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였습니다. 그건 바로 마당에서 놀고 있던 깡충이였습니다. 핑키는 크게 소리치며 깡충이를 밀치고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밤 늦도록 핑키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동생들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자 깡핑이가 핑키를 찾아 나섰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깡핑이는 핑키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핑키는 맛있는 음식들을 잔뜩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웃고 있었습니다. 깡핑이가 무엇을 한 것인지 아무도 알 수 없었지만 핑키의 기분이 나아졌으니 이걸로 된 것 같습니다.